하늘바람 누가 누가 만드셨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예수님 행하신 놀라운 일들 성경을 열 때마다 너무 놀라워. 물은 변하여 포도주 되고 작은 도시락 오천 명 먹여 위대한 이야기가 여기 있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사랑으로 제자들 발을 씻겨 오늘도 예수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내 삶을 기적으로 채우시네. 예수님 행하신 놀라운 일들 성경을 열 때마다 너무 놀라워. 물은 변하여 포도주 되고 작은 도시락 오천 명 먹여 위대한 이야기가 여기 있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사랑으로 제자들 발을 씻겨 오늘도 예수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내 삶을 기적으로 채우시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고 사랑으로 제자들 발을 씻겨 오늘도 예수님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내 삶을 기적으로 채우시네.
손을 높이 들고 주를 찬양, 높은 곳을 향해 주를 찬양, 모든 만물들은 주를 찬양하라. 왕의 왕 되신 예수, 다스리시는 예수, 생명 있음을 찬양해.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찬양해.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손을 높이 들고 주를 찬양, 높은 곳을 향해 주를 찬양, 모든 만물들은 주를 찬양하라. 왕의 왕 되신 예수, 다스리시는 예수, 생명 있음을 찬양해.
연약하고 허물 많은 나를 불러주시고 내게 오라 말씀하시는 분 나의 예수님. 아픔 많고 상처 많은 나를 안아주시고 사랑한다 말씀하시는 분 나의 예수님. 지금 이 시간 예배합니다. 지금 이 시간 찬양합니다. 보혈 의지하며 나아가네. 하나님 들리시죠? 나의 사랑의 고백. 아픔 많고 상처 많은 나를 안아주시고 사랑한다 말씀하시는 분 나의 예수님. 지금 이 시간 예배합니다. 지금 이 시간 찬양합니다. 보혈 의지하며 나아가네. 하나님 들리시죠? 나의 사랑의 고백. 지금 이 시간 예배합니다. 지금 이 시간 찬양합니다. 보혈을 의지하여 나아가네. 하나님 들리시죠? 나의 사랑의 고백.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른 자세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시고 전도사님 말씀도 잘 듣게 해주세요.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샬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칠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길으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라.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네게 물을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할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아멘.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손혜인 전도사입니다. 오늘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전할 설교 제목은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모두에게 흘러가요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설교 말씀도 집중해서 잘 들어주길 바랄게요. 자, 여러분, 전도사님이 먼저 질문 하나를 하도록 할게요. 어떠한 거냐면 우리 친구들 이제 집에서 예배를 드리기 전에 우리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렸잖아요. 우리 집에서 교회에 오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렸었나요? 네, 뭐 오 분이 걸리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뭐 십 분이 걸리는 친구들도 있었을 거고, 아니면 저기 멀리 살아서 뭐 삼십 분, 한 시간이 걸려서 오는 친구들도 있었을 거예요. 자, 우리가 이렇게 교회에 오는 시간은 다 다르지만 우리가 교회에 모이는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그 이유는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모이는 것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이러한 것처럼 하나님께 우리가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교회에 모였어요. 자, 그리고 우리가 교회에 오면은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해주고 계세요.
어, 우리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께서 항상 함께 해주시지만 우리가 교회에 오면은 하나님과 예수님이 우리를 만나주세요. 자, 이러한 것처럼 오늘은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만난 이야기를, 이야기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할 거예요. 자, 먼저 바로 니고데모이고, 그리고 두 번째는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이야기를 들으러 가볼까요? 자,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제 물로 세례를 받으시고 그리고 성전을 청소하셨다고 저번 주와 저저번 주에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그러고서 예수님은 이제 사람을 만나셨는데 먼저 첫 번째로 니고데모라는 사람을 만났어요. 이 니고데모는 어떠한 사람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아주 잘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율법에 대한 내용을 다 알고 있었어요. 이렇게 똑똑한 사람이었는데 예수님은 이러한 니고데모를 만나셨어요. 그러고선 니고데모에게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야 된다, 거듭나야 된다는 것을 알려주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보내주셨다라는 것을 믿으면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었어요. 그 다음은 예수님께서 이제 사마리아 수가성에 사는 여인을 만났어요. 이 사마리아 여인은 이제 햇빛이 아주 뜨거운 시간에 물을 뜨러 우물로 갔었어요. 이렇게 햇빛이 뜨거운 시간에 물을 뜨러 간 이유는 바로 사마리아 사람들을, 이제 유대 사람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싫어했기 때문이었어요. 아, 저 물건 사마리아 사람이 썼네. 아, 저건 이제 더러워, 못 쓰겠네 하면서 이렇게 유대 사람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이렇게 상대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 여인은 결혼을 다섯 번이나 했기 때문에 사람들의 눈치를 보면서 살 수밖에 없었어요. 자, 그렇게 사마리아 여인이 우물에서 물을 뜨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나 물 한 잔만 주시겠소? 하고서 말했어요. 자, 그랬더니 사마리아 여인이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은 그때 유대 사람들은 사마리아 사람에게 말을 걸지 않았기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놀란 나머지 사마리아 여인이 하고 놀라면서 어찌하여서 나한테 말을 거십니까? 하고서 말하였어요. 자, 그렇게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명의 물이 있다, 생명수가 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이 생명수를 줄 수 있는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시다 라는 것을 말씀하셨어요. 이 이야기를 듣고서 사마리아 여인은 이분이 예수 그리스도시, 이분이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실까 하면서 생각하면서 사람들에게 이 이야기를 전하기 시작하였어요.
사랑하는 늘품 유치부 여러분들, 니고데모는 하나님의 말씀도 잘 알고 똑똑한 사람이었어요. 자, 그에 비해서 사마리아 여인은 모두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두 사람에게 모두 다 구원의 길을 보여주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쟤 똑똑하니까 내가 쟤, 쟤를 구원해 줘야겠어. 쟤는 불쌍하니까 내가 구원해 줄까? 라고 하면서 이렇게 사람을 가리면서 구원해 주시는 분이 절대 아니세요. 예수님께서는 어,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믿는다면은 이 모든 사람들을 다 구원해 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구원해 주시기 위하여서 오셨다라는 것을 믿나요? 네, 우리 친구들 믿는다고 다 대답했을 거라고 믿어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이러한 사실을 알았으니까 이러한 사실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알려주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 우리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대라는 것을 베풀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이러한 사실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면서 예, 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항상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나누면서 살아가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서 이 땅에 오셨다. 그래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며 잊지 않으면서 우리 친구들이 삶을 살아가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 예수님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니고데모와 사마리아 여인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이렇게 사마리아 여인과 니고데모처럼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 되심을 모르면서 아니면 까먹으면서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럴 때 우리가 항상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 되심을 기억하게 해주시고 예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꼭 기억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사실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하고 이 은혜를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안에서 그렇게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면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가는 늘품 유치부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짠! 지금은 광고 시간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내고 있었나요? 네, 우리 어, 확진자가 또 다시 많이 나오고 있어서 걱정이 많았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어, 이 코로나가 끝날 때까지 우리 함께 예배드리는 그날까지 우리 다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먼저 첫 번째 광고는 여름 성경학교 광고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여름 성경학교가 이제 교회에서 있어요. 물론 온라인으로도 있으니까 교회에 오기 어려운 친구들은 온라인으로 여름 성경학교를 드려주면 돼요. 자, 그리고 두 번째 광고는 바로 히즈쇼 키트입니다. 자, 이번 주 히즈쇼 키트는 만들기가 아니에요. 우리 다 같이 어, 이야기를 다 같이 보는 시간인데 우리 친구들 이 이야기를 보면서 아, 이런 이야기가 있구나. 어, 이런 이야기 전도사님이 하셨어. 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한번 어, 재밌게 히즈쇼 키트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광고는 암송 말씀인데요. 자, 우리 다 같이 암송 말씀 한번 봐볼까요? 네, 어, 이번 달 암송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삼십 절 말씀이에요. 자, 우리 짧아요. 그러니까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누가복음 이 장 삼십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 말씀을 한 달 동안 외우면서 와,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셨구나. 우리가 이것을 믿는구나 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한 달 동안 이 말씀을 외웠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칠월 마지막 주에 우리 친구들이 이 말씀을 다 외워서 네이버 밴드에 이 영상을 올려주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친구들 그렇게 할 수 있죠? 네, 우리 친구들 그렇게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어요. 자, 우리 그러면은 이제, 어, 광고는 끝났고요. 우리 그러면 다음 예배 때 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